찬양 감사하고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3장 7절로 12절이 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7절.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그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치지 아니하는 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11절 12절은 같이 읽죠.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고운 말은 고운 마음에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고운 말은 고운 마음에서. 구약 성경에서 말에 대한 교훈이 가장 많은 책을 잠언서라고 배웠죠. 신약에서는요, 야고보서. 오늘 또 이어서 이 말에 대한 교훈을 함께 나누겠는데요. 지난주에 내 말의 열매는 내가 먹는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눴죠. 여러분, 산에 등산을 하면 산 정상에 올라가서 손을 이렇게 입에다 모으고 외쳤죠. 뭐라고 외쳤어요? 야호. 근데 요즘은 산에 올라가서 야호를 외치면 자연보호법에 걸린대요. 야생동물들이 야호 소리를 여러 사람이 크게 외치면 놀래가지고 새끼가 잘 못 자란다고, 낙태한다고, 그래서 그 자연법으로 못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셔서 야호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개구리 잡는 것도 요즘은 못 잡게 돼 있고 그래요. 산에 올라가서 야호라고 외치면 메아리가 돼서 오죠. 훨씬 더 넓은 파장으로 내게 옵니다.
여러분, 이와 똑같이 내 말은 내가 고스란히 먹게 되어 있어요. 지난주에 말에 힘이 있다 그랬죠. 말이 힘이 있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한 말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대로 시행하시기 때문에 말에 힘이 있다 그랬어요. 잠언서 6장 2절에 보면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내가 잡히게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내가 한 말 때문에 내 인생이 얽히기도 하고 내가 한 말 때문에 내 발목이 잡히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 인생이 꼬이는 것은요, 다른 사람 때문에 꼬이는 게 아니고 왜 꼬이는 거예요? 내가 한 말, 내가 뱉은 말 때문에 내 인생이 꼬이고 내 인생이 막힌다는 거예요. 왜요? 내가 한 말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대로 시행하기 때문에 이 말이 힘이 있고 이 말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처럼 일상의 대화 속에서도 말을 예쁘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예쁘게. 기도할 때처럼 정제된 언어로 소망의 말, 축복의 말, 격려의 말, 위로의 말 한번 연습해 볼까요? 괜찮아요. 다시 하면 돼요. 저라도 그랬을 거예요. 한번 안 해봐, 집에서 안 해보니까 잘 안 되잖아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의 좋은 생각, 좋은 말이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세요. 왜요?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시고 그 말을 인도하시니까. 저는 성경 말씀을 깨닫고 늘 그렇게 스스로 얘기해요. 나는 앞으로 살아가면서 좋은 사람 많이 만날 거야. 계속 그렇게 고백해요. 그리고 난 앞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이 하나님 되고 싶어요. 늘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앞에 제 입술의 고백대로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거예요. 아멘 크게 해주셔야 되는데. 맞아요. 저는 제 입술의 열매라고 그렇게 믿고 확신하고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얼마나 감사하는지 몰라요. 오늘 야고보는 오늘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올 수 있을까? 이 혀의 이중성을 지적하고 있어요. 우리 솔직히 한 입에서 찬송도 하고 누군가를 욕하고 그 말 이중적으로 나와요, 안 나와요? 오른손으로 우리 한번 주둥아리 한번 때려볼까요? 다른 사람 주둥아리 때리면 안 되니까 내 주둥아리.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가 자신감 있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님, 모든 사람이 부인하고 도망할지라도 저는 죽는 한이 있더라도 옥에 갇히더라도 끝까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저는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맹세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계집종 앞에서 주님을 모른다고 뭐예요? 부인도 하고 저주도 하고 맹세도 해요. 여러분, 한 입에 베드로 입에서도 두 말이 나와요. 여러분, 베드로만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야고보는 하나님을 믿는 형제 자매들이 어떻게 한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도 하고 한 입에서 하나님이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를 저주할 수 있는가? 이거는 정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옳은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서 3장 9절 10절 볼게요. 이것으로, 이게 뭐예요? 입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입으로 하나님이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거는 옳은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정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말의 일관성이 신앙 성숙에 아주 필요한 요소예요. 어느 곳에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동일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자막을 띄워드릴 텐데요. 제가 하나님 이렇게 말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제가 외치면 여러분들이 아래 자막 읽어주셔야 돼요. 알았죠? 자, 자막 부탁해요. 하나님 이렇게 말하며 살겠습니다. 뒷담화 까지 않겠습니다. 그 뜻이에요. 하나님 이렇게 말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하며 살겠습니다. 험담보다는 칭찬의 말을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하며 살겠습니다. 입술에 30초가 가슴에 30년이라고 하는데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하며 살겠습니다.
내뱉어진 말이 나를 다스린다고 하는데 입술에 좋은 열매 뿌리며 살겠습니다. 아멘. 요 5가지, 요것만 한 30번 읽고 설교 마치면 좋겠는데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세요. 입술에 30초가 누구 가슴에는 뭐가 돼요? 30년이 될 수 있어요. 그것이 좋은 말이고 긍정적이고 신앙의 말이라면 그 말 붙잡고 한평생을 그 말씀의 인도하심 따라 살 거고요. 그 말에 가시가 돋치고 독소가 있는 것이라면 그 말 때문에 그 인생이 망가지고 어려워질 수 있어요. 우리 야고보가 정말 구체적으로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죠. 자, 오늘 본문 11절에 보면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여기서 이야기하는 샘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잠언서 4장 23절에 보면 야고보 3장 11절에서 이야기하는 샘이 우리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을 소개해주고 있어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뭐가요? 근원이 네 마음에서 나오느니라. 공동 번역에 보면 이렇게 번역했어요. 무엇보다도 네 마음을 지켜라. 그것이 바로 복된 삶의 샘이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은 우리 인생의 복된 삶의 뭐라고요? 샘이래요. 그러니까 우리의 말의 문제는 근본적으로 우리의 마음의 문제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2장 34절에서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같이 읽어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사람은 자기 마음에 있는 것, 자기 생각 속에 있는 것을 다 입으로 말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절도 볼까요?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마음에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 가득하면 입에 향기로운 말을 하게 돼요. 여러분, 이 마음에, 생각에 욕이 가득하면 뭐가 나올까요? 예, 막 10원짜리, 100원짜리, 500원짜리 막 나올 거예요. 악한 것을 가득 세워놓으면 자연스럽게 그 입술에서 악한 것이 나와요.
제가 처녀 총각들이 결혼 상대자를 구할 때 제가 주는 조언이 있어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봐라. 그 말이 누군가를 인정하고 누군가를 세워주고 누군가를 격려하고, 아니면 자꾸 만나면 누군가를 비판하고 부정적인 걸 이야기하면 발로 뻥 차버려라 그래요. 왜요? 마음에 있는 것을 입으로 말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이게 성경의 원래 의미를 보면요, 내가 의식하지 않고 무의식적으로 하는 말도 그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마음일까요, 아닐까요? 맞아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마음 먹으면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올 수 있어요. 어느 목사님이 바둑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바둑에 빠져가지고 수요일 날 점심 잡숫고 머리도 식힐 겸 바둑 한 판 둬야 되겠다고 인터넷 바둑에 들어갔어요. 바둑 두시는 분들은요, 바둑 한 판으로 끝나지 않아요. 이기면 승리감에 도취돼서 한 번 또 하고요. 지면요, 그 한수 때문에 졌다고 아쉬워서 또 시작해요. 이 목사님이 바둑을 한 판, 두 판 두다 보니까 수요 예배가 가까운 거예요. 가지고 빨리 인터넷 끄고 예배를 드리려고 딱 섰는데 성도들의 머리통이 다 바둑돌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가끔 흰머리가 있으면 흰 바둑알로 보이고, 벼 있는 데는 <laughs> 아다리로 잡은 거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예배 시작하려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수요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한참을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는 아다리 했답니다. <laughs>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 내 생각에 자꾸 바둑판과 바둑알이 왔다 갔다 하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다리 친 거예요. 제 아내가요, 토요일 날이나 주일날 어떤 심각한 문제나 이런 얘기는 저한테 얘기 안 해요. 왜냐하면 제 그 얘기 들으면 설교 시간에요, 나도 모르게 아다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주 그냥 급한 일이 아니면 목사님 설교하기 전에 얘기를 안 해주시고 끝나고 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어요? 어느 분은 끝나고 했는데 까먹었다고 또 안 하는데 잘 적어놓으셨다고 꼭 하셔야 돼요. 자, 내 안에 무엇이 있는지 보여주는 것이 내 말이에요. 그래서 내 말은 나 인격이고 그 말이 곧 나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사람의 신앙의 인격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진짜 내 마음이 아니고 우연히 툭 나온 말이야. 아니요. 그 마음 구석에 그런 생각들이 분명히 있어요.
우리 속담에 이런 말 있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근데 이 속담이요, 다 맞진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람의 속을 다 알 수는 없지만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속이 흰지 검은지 대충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뭐에 관심이 있는지, 뭘 좋아하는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100%는 완벽하게 모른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 마음의 문제예요. 그 술 잡수는 분들, 제가 설교 시간이니까 술 잡순다 그랬죠. 혼자 얘기하면 술 처먹는 분들 그렇게 이야기해요. 두 번째 거는 아니에요, 설교 내용이. 여러분, 술 먹으면 말수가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늘어나요. 왠지 알아요? 알코올이 들어가면요, 이성이 이 말을 통제해야 되는데 이게 풀려버려요. 그래가지고 계속 술술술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술 먹어서 술술술 이야기하는 거예요. 끝나고 나면 아, 그건 아니라고, 내가 술 취해서 술 기운에 한 거라고. 천만의 말씀. 이미 술 먹기 전에도 그 생각과 그 마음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술 기운으로 입이 풀리니까 자기 속에 있던 이야기를 다 하는 겁니다. 자, 자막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우리 같이 복창해요. 말이 바뀌려면, 시작. 말이 바뀌려면 먼저 마음을 바꿔야 합니다. 한 번 더 읽어요. 시작. 말이 바뀌려면 먼저 마음을 바꾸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고 마음이에요. 마음. 말은 마음의 표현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니까 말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먼저 마음밭을 기경하시고 마음을 가꾸면 내 마음 속에, 내 생각 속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이 말로 표현되고 나타나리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 마음의 밭을 가꿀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찰스 존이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오늘 당신이라는 사람과 5년 뒤에 당신이라는 사람 간의 유일한 차이는 당신이 읽고 있는 책과 사귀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이루어진다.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오늘 당신이라는 사람과 5년 뒤에 당신이라는 사람 간의 유일한 차이는 당신이 읽고 있는 책과 사귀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이루어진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책을 읽고 있는지 그 책에 의해서 당신의 지성이 결정될 것이고요. 그리고 당신이 가까이 사귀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의 인격이 형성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슨 책을 읽고 있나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읽고 있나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심령을 채우면 내 입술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된 입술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골로새서 3장 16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면 내 입술에 무슨 언어가 나올까요? 예, 생명의 언어, 은혜의 말, 누군가를 살리고 누군가를 세워주는 복스러운 말이 틀림없이 나옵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 끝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뭐예요? 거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떠나지 않고 영원히 머물러 있게 하라는 거예요. 아멘이신가요? 말씀이 아니라 세상 잡다한 것들이 내 마음에 머물러 있으면 입이 걸어져요. 근데 내 안에 말씀이 충만하면 그 말씀이 나의 입술을 주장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1편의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뭐 한다고요? 묵상하는도다. 이 묵상이라는 단어가 라틴어로 meditatio라고 해요. 이 meditatio라는 말에서 파생된 영어 단어가 있는데요. 그 약을 이야기하는 medicine. 그러니까 묵상과 약은 같은 의미예요. 혹시 여러분들 몸이 편찮으셔서 병원에 가시면 의사 선생님이 진료하잖아요. 그죠? 첫 번째 딱 다면했을 때 뭐라고 얘기해요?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냐고 묻죠. 제가 한번 의사 선생님한테 딱 갔더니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의사 선생님 이쪽 분야의 전문가시죠? 그랬더니 그렇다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어디 아픈데 맞춰보세요. 그래서 소아과 의사가 힘들대요. 애들은 아파도 말을 못하니까 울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디가 아픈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검사를 해야 돼요. 근데 어른들은요, 아픈데 얘기하잖아요. 그죠? 머리가 아프다고 얘기하면 끝나는데 뭐 지끈지끈 아프고 막 표현도 엄청나게 길어요. 의사 선생님 딱 한마디만 써요. 두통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것저것 검사하잖아요. 검사하고 처방전을 내리죠. 그럼 그걸 가지고 약국에 가서 약을 사잖아요. 여러분, 약을 여러분들이 약국에서 사오면 진열장에 올려놓고 그냥 쳐다만 보나요? 아니요. 처방전대로 잘 그 약을 드셔야 여러분들의 몸이 회복돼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진열장에 수십 권 비치해 놓는다 해도 그걸 여러분들이 마치 약을 복용하듯이 내가 그 말씀을 읽지 않고 듣지 않으면 우리에게 영적인 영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것, 여러분들이 설교 시간에 말씀을 잘 듣는 것, 하나님이 계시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이 5가지라 그랬죠. 그죠? 첫 번째, 듣기, 읽기, 공부하기, 암송하기, 그 말씀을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하기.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교 시간에 잘 들으셔야 돼요. 오늘 2부 예배 때 저희 교회를 방문하신 분이 계셔서 제가 새가족실에서 잠깐 이야기했더니 어떻게 오늘 예배 드렸는데 어떠세요? 그랬더니 다른 건 잘 기억이 안 나고 목사님이 설교 들을 때 졸지를 못하게 한대. 막 복창시키고 <laughs> 막 읽게 시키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보세요. 내 안에 말씀이 가득하면 어떤 상황과 위기 속에서도 말씀이 작동합니다. 자, 예수님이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해요. 그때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죠. 배고프니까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돌로 떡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만들어서 드시라고. 마귀가 시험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금식을 시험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시험을 이겨요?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왜요? 예수님의 심령 가운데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늘 충만하게 거하셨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8장 말씀을 그 마귀가 시험하자마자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고 마귀 유혹을 예수님께서 이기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루에 성경을 얼마큼 읽는지 모르겠어요. 단 한 절이라도 읽으시고요. 그리고 시간이 되시면 요즘 유튜브에 좋은 설교들도 많고요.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차례대로 읽으세요. 신약을 차례대로 읽든지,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쪽 저쪽 읽다 보면 맥이 끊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 말씀 묵상할 수 있고 말씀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마음의 밭을 가꾸기 위해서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두 번째는 뭐 하셔야 돼요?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사도행전 2장 4절은 이렇게 기록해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뭐라고 얘기해요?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 오순절에 성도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다른 언어는 뭐 외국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방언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이거를 조금 다르게 해석하면 성령 충만을 받기 전에는 내 말이 공동체에 상처 주는 언어, 누군가를 힘들게 하는 언어를 종종 사용했다면 성령 충만한 이후에는 그 언어가 생명을 살리고 사람들을 세우는 덕스러운 그런 은혜의 말로 바뀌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의 밭을 잘 기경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성령 충만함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우리 마음밭이 기경되고 우리 언어가 달라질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8절에 보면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기서 성령 충만을 받으라 이 말은 현재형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과거에 성령 충만한 것이 오늘의 나를 붙잡아 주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은 지속적으로 계속 사모할 때 우리가 삼시세끼 밥을 지속적으로 먹어야 건강한 것 같이 성령 충만도 그러한 거예요. 영국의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입을 열지 않겠다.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입을 열지 않겠다. 그러니까 야고보는 우리 말의 문제라기보다는 말의 근원이 되는 뭐가 문제예요? 마음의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의 밭을 아름답게 가꾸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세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입술이 은혜의 말, 누군가를 세우고 누군가를 격려하고 누군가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밭에서 그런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